하나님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부터 사 장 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제삼 장 십이 절에서 사 장 일 절까지의 말씀, 우리 계신 곳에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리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종들아, 모든 일에 육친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의 보응을 받으리니 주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심이 없느니라. 상전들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지니 너희에게도 하늘의 상전이 계심을 알지어다. 아멘. 이천이십일 년이 오늘 포함해서 이제 삼 일 남았습니다. 지난 한 해를 새벽을 깨워서 이 새벽 제단을 쌓으시며 기도로 보내오신 여러분들께 하늘의 소망이 임하셔서 소망 가운데 새해를 맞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벌거벗은 임금님이라는 동화 아시죠? Hans Christian Andersen의 동화입니다.
두 명의 사기꾼이 어느 나라의 임금을 찾아가서 신기한 신비로운 천으로 옷을 지어 바칠 텐데 이 옷은 세상 그 어느 옷보다도 귀한 옷인데 단 한 가지, 어리사, 어리석은 사람의 눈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임금이 넘어가죠. 그래서 벌거벗은 채로 그 신령한 옷을 지어 입고 행차를 해요. 신하도 신민도 그 누구도 임금님이 벌거벗었다고 이야기를 못합니다. 그런데 한 아이가 임금님이 벌거벗었다를 외쳐요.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던져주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믿는 이들이 성령으로 충만함을 구하는 우리 믿는 이들이 과연 내가 성령으로 충만한가? 이것에 답할 때 이 동화가 도움을 줘요. 예수님께서는 하늘에 오르시면서 제자들에게 하늘로부터 권능이 너희에게 옷 입혀질 때까지 너희는 기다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리고 바울 사도는 그리스도로 옷 입어라 라고 권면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서 사도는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어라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하늘로부터 주의 성령으로 그리스도로 옷 입었는지 그렇지 않은지, 벌거벗은 임금님의 그 투명한 옷처럼 우리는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는 모두 여섯 가지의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로 옷 입으셨는지 주의 성령으로 충만한지를 알 수 있다. 사도는 이렇게 전하고 있어요. 하나씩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선 십이 절로부터 십사 절을 보면 무엇으로 우리가 성령 충만한지 알 수 있느냐? 다른 사람들에 대한, 타인들에 대한 우리의 태도를 보면 우리가 성령 충만한지 그렇지 못한지 알 수 있다. 이렇게 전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이 절로부터 이십삼 절에 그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다시 이곳에서 메아리 쳐져요. 긍휼하고 친절하고 겸손하고 온유하고 인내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용서하는 것. 타인에 대해서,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이런 태도를 취한다, 가지고 있다. 성령으로 충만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어떤 인성, 인격의 문제가 아니에요.
최근에 이 성탄과 세밑, 이 은혜로 충만한 이때에 저는 필요에 의해서 바울 서신을 다시 읽고 있는데요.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골로새서, 그리고 빌립보서를 연속으로 읽으면서 주님 주신 은혜가 있어요. 이 네 가지 서신은 한 가지 면에서 공통됩니다. 발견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갈라디아서는 자유, 에베소서는 새로움, 새로워지는 것, 골로새서는 강함, 강인함, 그리고 빌립보서는 기쁨인데 그 네 가지 주제가 한 가지 공통적인 것으로 수렴돼요. 그것은 내면의 자유, 내면의 새로워짐, 내면의 강함, 내면의 기쁨이에요. 무슨 얘기냐? 지금 성령으로 옷 입은 거에 대한 타인에 대한 태도로부터 우리가 성령으로 옷 입었다, 그렇지 못하다, 옷 입었다, 벌거벗었다를 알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 모든 것은 내면으로부터 시작돼요. 내 안에 성령으로 계시는 그리스도가 역사하시는가 그렇지 않은가에 따라서 내면으로부터의 자유, 갈라디아서, 내면으로부터의 새로워짐, 에베소서, 내면으로부터의 강하여짐, 골로새서, 내면으로부터 샘솟는 기쁨, 빌립보서가 읽힙니다. 공통어는, 키워드는 내면이에요. 그리고 이 내면은 우리가 인격을 둬야 한다고, 인격 수련을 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경험하느냐, 얼마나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심을 경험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여러분, 자유하시고 새로워지시고 강인해지시고 기쁨 가운데 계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은 내 안에 성령으로 계시는 그리스도가 역사하시는가입니다. 그리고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역사하실 때 타인에 대해서 온유하고 겸손하고 자비롭고 인내하고 무엇보다 용서할 수 있어요. 여러분, 설교를 열면서 올해가 삼 일 남았다고 했는데 삼 일 동안에 털어버리고 정리하고 새해를 맞고 싶으신 것 중에 꼽으라면 무엇을 꼽으시겠어요? 저는 용서하고 한 해를 마감하려고 합니다. 내가 용서받았기 때문에 용서하고 한 해를 마치고 새해를 맞으려고 그래요.
다섯 가지 남았습니다. 삼 장 십오 절은 뭘 보면 성령 충만한 걸 알 수 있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해 가고 계시는가를 느끼는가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를 주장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이걸 영어 성경으로 보게 되면 Let the peace of Christ be your umpire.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의 심판이 되게 하라라는 거예요. 심판은 뭐 하는 사람이죠? 기준을 가지고 경기를 운영하는 사람이에요. 무엇이 우리의 기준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까? 그리스도의 평강이요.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때 그 인도하심의 가장 큰 표징이, 증거가 평강이에요. 그리스도의 평강이 나의 심판 되셔서 나의 기준 되셔서 나를 인도하고 계시다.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십육 절과 십칠 절은 세 번째 방식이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는가를 보게 되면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한가를 알 수 있어요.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로 이십 절에도 똑같은 말씀이 메아리 칩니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 부르기를 좋아하셔야 돼요. 그것도 모여서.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들은 모입니다. 같은 사람끼리 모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기쁨 가운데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로 우리 구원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여러분, 그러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는 한 가지 방식이 더 나와요. 그 방식은 무엇이냐? 우리가 일상의 삶을 영위하는 방식이에요. 근데 일상의 삶 속에서 compartment라고 이렇게 부분 부분, 성경은 이렇게 되어 있죠. 모든 일에, 모든 일에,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모든 일에 밑줄 치셔야 됩니다. 여기서는 충만한데 여기서는 돌변하고 여기서는 그렇지 않고, 우리 일상의 삶이 일관되고 하나여야 되는데 부분 부분, 조각 조각, 마치 이렇게 파티션이 쳐 있는 것과 같은 상황, 우리 많이 겪습니다. 일상의 삶 속에서, 교회와 교회 밖에서 신중하게 잘 처신해야 되는 곳과 그렇지 않은 곳에서. 그러나 오늘 성경은 모든 일에, 일상의 삶에 있어서 단절이나 구분이 있는가 없는가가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한가 그렇지 못한가에 대한 알 수 있는 방식이 됩니다. 그리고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은 우리의 가정생활에 대해서, 가정생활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에베소서에서 모두 열일곱 절의 그 분량을 할애해서 우리의 가정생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골로새서는 딱 네 절입니다. 압축되어 있어요. 가족, 가장 나와 가까이 있는 사람이죠. 남편과 아내, 아내와 남편, 부모와 아이. 내가 주의 성령으로 충만한가 그렇지 못한가를 가장 잘 알 수 있는 방법이 내가 아내를 어떻게 대하는가, 내가 자녀를 어떻게 대하는가, 내가 부모를 어떻게 대하는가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아까 안데르센의 동화를 말씀드리면서 임금님이 벌거벗었다라고 소리친 사람이 아이였어요. 어린 아이가 우리의 성령 충만함을 가장 잘 알아요. 내 아이가 말이죠. 새벽에 적합한 말씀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최근에 새로운 별명을 하나 얻었습니다. 제 일곱 살 난 딸아이가 붙여준 별명이에요. 저보고 이갤럭이래요. 스마트폰 갤럭시에서 따온 이갤럭. 집에 가면 이렇게 스마트폰만 보고 있다 이거죠. 불만인 거예요. 변명했습니다. 요즘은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아빠가 교회 일을, 사역을 해야 될 일이 많아. 연락도 많이 오고 뭐 밴드도 있고 유튜브도 있고. 딸이 보더니 아빠 그거 아니고 뉴스 보고 있는데? 딸이 제일 잘 알아요. 저의 영적 상태와 충만함을. 사랑하는 가족을 내가 사랑으로, 존중으로 대하고 있는가? 내가 성령 충만한가를 알 수 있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십이 절부터 사 장 일 절까지는 직장에서, 직장에서 내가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고용주라면 피고용인을, 그리고 직원이라면 자기의 보스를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성실하게 거짓 없이 사랑으로 하고 있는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부터 사 장 일 절까지의 말씀은 단순한 우리 믿는 사람들의 삶의 윤리를 넘어서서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한가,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 입고 있는가, 내 안에 계신, 나의 내면의 가장 깊은 곳에 계신 성령의 모습으로 계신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시는가를 알 수 있는 여섯 가지의 기준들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려워하시거나 실망하실 필요 없습니다. 내가 벌거벗었구나라는 것을 아는 것이 은혜예요. 내가 벌거벗음을 알아야 성령으로 옷 입기를 구할 수 있습니다. 주 앞에서, 주 앞에 나와서 지금 여러분들처럼 겸손히 무릎 꿇고 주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셔서 내 안에서 충만히 역사하여 주옵소서 구하는 사람은 주님의 약속된 성령을 받으실 줄 믿습니다. 그 성령이 나를 주장하셔서 그리스도의 평강이 나의 심판 되셔서 나의 삶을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성령의 열매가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나의 가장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시작돼서 그것이 동심원을 이루어서 확장되어 나갈 줄 믿습니다. 그 은혜가 삼 일 남은 이 새벽에 우리 모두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우리의 발가벗음을, 발가벗겨 있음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약속하신 성령으로 우리를 옷 입혀 주시고 우리 안에서 자유함과 새로움과 강해짐과 기쁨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